좌표 평면 위에 있는 두 점 A, B가 있다. 점 A는 원점을 향해 매초 이씩 이동을 하고 점 B는 Y축 양의 방향으로 매초 사씩 이동을 한다. 이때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가 최대가 되는 시각과 넓이를 구하면 좌표 평면에서 점 A는 마이너스 백, 영에서 원점을 향해 매초 이씩 이동하는 점이고 점 B는 원점에서 Y축 양의 방향으로 매초 사씩 이동하는 점이 됩니다. 여기서 원점에 대하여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가 최대가 되는 시각과 넓이를 구하는 문제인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변의 길이를 알아야 하므로 먼저 선분 오에이는 백 마이너스 이티가 되고 선분 오비는 사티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두 변을 곱해서 이분의 일 해주게 되면 삼각형의 넓이가 되고 정리를 했을 때 t에 관한 이 차식, 그러면 이 차 함수의 개념으로 결국 위로 볼록이 되므로 꼭지점에서 바로 최대값 이천오백이 나오고요. 이때 시각은 바로 이십오 초 후가 됩니다.